안녕하세요. 인간극장 같은 친근한 동네 미용실 손미숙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두피 쪽이 뿌리가 납작해지는 머리가 너무 싫다고 해서 뿌리부터 파마를 말아 내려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되는데? 그럼 불편해 나.
내가 불편하지.
이제는 마스크 착용 일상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미용실 파마하는 고객님, 염색하는 고객님께는 마스크 착용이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작업하는데 조금이라도 번거롭지 않고 귀찮지 않게 저렇게 X자로 하고 작업을 하면 조금 거추장스러운 게 덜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고객님은 자기가 불편하다고 투덜거리네요. 미스들은 긴 머리에 밑에 라인만 파마를 해도 탱글탱글 예쁘고 두피가 주저앉아도 괜찮은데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롱머리에 두피가 주저앉으면 정말 초라하고 볼품이 없어져서 뿌리를 강조하기를 고객님들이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피가 유난히 납작하고 주저앉고 하는 머리를 위해서 오늘 저렇게 반대 방향으로 파마를 말고 있답니다. 저렇게 하면 뿌리는 살고 밑에 탱글탱글 말려 올라가는 게 자연스럽게 늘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강한 웨이브를 싫어하는 분들은 지금 고객님처럼 저렇게 파마를 도전하기도 한답니다. 요즘 아가씨들이 하는 히피펌의 일종이에요. 아줌마들이 저렇게 강력하게 아가씨처럼 히피펌을 하면 감당하기 힘들다고 아주 내추럴하게 웨이브를 넣고 있어요. 탑 부분, 정수리 부분은 좀 더 강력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뱅글뱅글 아랫단보다 훨씬 더 많이 꼬아서 웨이브를 강조하고 있어요. 늘 하던 방식대로 아래에서 위로 파마를 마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마는 역방향으로 뱅글뱅글 꼬면서 마는 작업이기 때문에 훨씬 작업의 강도도 강하고 와인딩 하는데 집중력이 필요로 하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단은 왼쪽 방향, 한 단은 오른쪽 방향, 숱이 좀 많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기법을 쓰고 있거든요. 지금 물 분무하고 있는 이 작업은 아마도 여러분들 처음 보실 거예요. 제가 종종 사용하고 있는 중화 타임 전 약재를 닦아내는 작업이거든요. 바쁘거나 시간 조율이 불가능할 때 급한 방법으로 제가 가끔 애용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약재를 그냥 그 위에다가 중화제를 하면 머리가 까칠까칠하고 머리가 손상될까봐 마음이 아픈데 저렇게라도 약식으로 로또에 약재를 다 물 분무기로 뿌려주면서 닦아내는 작업이거든요. 저렇게 하면 머릿결이 훨씬 덜 까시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중간 세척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거의 중간 세척 안 하고 중화제들을 들어가는데 그래도 염색이 밝게 되어 있고 머리가 약한 부분은 저렇게라도 머리를 중간 세척을 해주면 강한 중화 알칼리가 들어가면 상처를 좀 덜 받는다는 생각에 저는 저렇게 가끔 시도하고 있답니다. 약재를 충분히 흘려 내려보내고 그리고 나서 그냥 바로 중화제를 하고 있어요. 일반 펌은 반드시 중화제 일 차, 이 차 두 번을 도포하고 있어요. 파마를 풀 때는 한쪽 면을 잡고 쭉 당기면 저렇게 로트가 빠져나온답니다. 파마 웨이브 저렇게 자연스럽게 탱글탱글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두피가 빵빵 살면서 풍성해지는 약간 사자 느낌 같은 저런 분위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숱이 작은 분들도 저렇게 해서 소화만 시킬 수 있으면 도전해보는 것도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일단 뿌리가 빵빵 살거든요. 그리고 밑에가 풍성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손질하기도 편하고 일단은 개성 있고 야해 보이고 조금 남과 다른 웨이브를 원하신다면 이런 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고객님은 머리 밑이 자꾸 주저앉고 머리 두피를 빵빵 살리고 싶은 웨이브를 원해서 아줌마 펌이지만 자연스러운 히피펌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